이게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제가 마우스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WL 마우스 비스트 X 미디엄 프로고요. 맥스는 조금 더 크고 미니는 조금 작아요. 후드도 썼던 마우스고 10B도 쓰고 있죠. 그 마우스입니다. 일단 무게도 진짜 가벼워요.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잖아. 누가 봐도 가벼워 보이잖아. 무게가 41g이라고 합니다. 기존 마우스들은 여기가 다 안 뚫려 있고 약간 플라스틱 재질인데 이거는 마그네슘 합금 재질로 돼 있어서 가볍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요 무선 동글 고양이입니다. 귀엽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마우스 피트 같은 경우는 원래 주는 게 있는데 저는 바꿨습니다. 바꿔갖고 이렇게 생겼고요. DPI도 지금 나온 마우스들과 똑같이 나오고 폴링 레이트도 8점까지 나옵니다. 그 무엇보다 마우스 사이즈가 좀 작아요. 지금 제가 썼던 마우스가 이거거든요. 아우 손기름. 자, 여튼 이건데 사이즈 보면은 비슷해 보이지만 이게 조금 더 작은 느낌이야. 기존에 썼던 마우스들은 다 비대칭형들이라서 약간 움푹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 보면은 여기는 조금씩밖에 안 들어가 있다. 그리고 누가 봐도 다르죠, 모양이. 이거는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까지 다 들어가요. 근데 요거는 잡았을 때 약간 여기가 더 비어. 그래서 적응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쌉니다. 지금 가격이 21만원입니다. 아, 비싸. 그런데 비싼 값어치는 하는 건 확실해요. 그러면 한번 스나 유저들이 왜 이 마우스를 많이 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마우스 진짜 가볍다. 가볍긴 한데 이거 좀 적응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서 에임이 날아다녀. 어우. 그리고 마우스 사이즈가 작아. 그래서 손가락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 제 그립법이 좀 남들과는 다르게 여기 새끼랑 새끼손가락을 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우스로 넘어서 일단은 스나는 나름 할만할 것 같고, 아, 이거 비대칭 쓰다가 대칭형 마우스 쓰니까 살짝 트래킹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적응 문제인 것 같아. 적응 문제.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어떡하지? 에임이 날아다니는데? 와, 큰일 났네. 내가 생각했던 거리보다 더 많이 넘어간다. 감도 다시 설정해야 된다는 소린데 이거 이러면. 좋은 마우스이면 틀림없는데, 아, 이거를 적응을 해야 된다는 게 흠이다. 일주일만 쓰면은 적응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적응하는 기간이 힘들지. 기존의 마우스들에 맞춰졌던 감도들을 다 바꿔야 된다는 소린데. 와, 이거 한 방에 못 돌아? 아, 이걸 못 돌아?
<laughs> 제가 많은 마우스들을 진짜 비대칭으로 썼거든요. 대부분 대칭형을 적응을 못해서. 제 말이 정답이 아니긴 한데 제가 마우스를 진짜 한 100개 정도는 넘게 써본 것 같아. 그런데 돌고 돌아서 다시 비대칭으로 넘어갔거든. 이 마우스는 일단은 나온 것 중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laughs> 비대칭병에 걸린 저는 적응하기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라이플을 한번 더 써보자. 더 써봐야 될 것 같아. 적응만 하면 괜찮은 마우스는 분명해. 근데 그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맞추질 못하는 개신사.
와, 큰일 났네. 그리고 이거 장점이 또 있네. 클릭압이 진짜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클릭하는 게 가벼워. 그래서 오래 게임하다 보면은 손가락이 아프거든? 근데 그런 건 없을 것 같아. 제 개인적으로 최고의 단점은 대칭으로 나온 거. 그것만 아니면 맘 편하게 적응할 텐데. 뭐야? 에? 돌릴 때가 불편해. 돌릴 때가. 오이, 쇼티? 한 대 맞으면 끝나는데? 그렇지. <laughs> 힘들어. 오히려 스나이퍼가 쓰기 편하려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오. <laughs> 야, 이거 힘들다. 와, 엄마, 이거 어떡하냐. 와, <laughs> 진짜 맞추기 힘든데요. 진짜 적응만 하면은 진짜 편한 마우스일 것 같긴 한데. 적응하기가 너무 힘드네. 가벼워서 좋기는 하다. 뭐야. 오이. 반응 속도는 좀 빨라진 것 같아. 마우스가 가벼워서. 가볍고 클릭압도 가볍다 보니까 반응 속도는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비대칭 유저로서 적응하려면은 오래 걸릴 것 같아. 내 좋은 마우스면 틀림없어. 진짜. 이게 스나이퍼 유저들이 쓰는 이유가 있네. 가볍네 일단. 근데 돌격소총처럼 적을 따라가야 되는 에임은 개인적으로 마우스도 무겁고 비대칭 마우스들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알아주시고요. 방금도 보셨다시피 스나이퍼 쓰기에는 진짜 좋은 마우스야. 순간적으로 적한테 다가가는 에임은 쓰기 편한 것 같아. 마우스가 가벼워서. 와, 이것도 헤드였는데. 까비 카타나 들었네요. 그럼 카타나 빼고 가야겠다. 스나는 괜찮긴 하다. 카타나 한번 더 빼야 된다. 오케이. 돌기는 너무 힘들다. 그렇다고 감도를 높이자니 에임이 날아다닐 것 같고.
그래, 이렇게 스나 같은 경우는 가벼워서 한순간 머리에 다가가기는 진짜 편안하네. 스나 용도는 딱이다 진짜. 스나 유저들이 쓰는 이유가 있어. 오케이. 스나 유저들한테 굉장히 추천합니다. 좋네. 스나 쓸 때는. 적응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적응하는 게 일이네. 좋아요. 확실히 순간적으로는 진짜 좋다. 와, 이것만큼 맛있는 건 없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와, 진짜 순간 반응은 마우스가 가벼우니까 좋다. 일단 돌소를 한번 더 써보자. 아이, 뭐지?
뭔가 어색함이 느껴진다.
아, 에임이 너무 안 따라가는데? 아,
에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진짜 아, 비싼 마우스라서 분명 좋기는 한데 적응 차이인데, 아, 이거를 적응하냐 못하냐인데, 평상시였으면 저거 그냥 따라가는 건데 에임 진짜. 와. 제가 잠깐만요. 제가 기존에 쓰던 마우스를 갖고 오겠습니다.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마우스입니다. 약간 비대칭이죠. 딱 봐도. 이걸로 한번 라이플을 써볼게요. 그나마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 라이플이죠. 똑같은 무기템으로 갈 거고. 아, 그래, 이거지 이거지. <laughs> 마우스를 감싸니까 안정적으로 에임을 할 수가 있잖아. 너무 좋아요. 돌소 쏠 때는 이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뭐야, 봐봐, 바로 많이 때리잖아. 그렇지. 가격도 싼데 진짜 비대칭인 게 너무 신의 한 수야.
안정적으로 게임이 가능해졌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에임 따라가기 편하지. 스나이퍼를 써볼게요. 이번에 스나이퍼는 이게 불편하긴 해. 스나이퍼는 진짜 불편해요. 순간적으로 에임 따라가기는 힘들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임? <laughs> 뭐야 얘, 와.
라이벌이 라이벌했다.
설마 나만 보이는 거야? 그렇지. 무서울 뻔. 뭐야, 나 이런 핵 처음 봐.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뭐냐? 이런 핵도 다 있네. 와, 뭐야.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 와, 뭐야 이거? 됐고, 일단 여튼 스나 한번 써볼게요.
아, 잠깐만. 배열 조정을 한다는 걸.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됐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운이야. <laughs> 자, 이렇게 스나 유저들이 쓰는 마우스를 써봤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장점, 굉장히 가볍다. 장난감 같은 느낌이야. 너무 가벼워서. 그리고 두 번째, 요 지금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 구멍으로 인해서 땀이 안 난다. 땀이 덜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땀이 진짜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땀이 안 나서 좋은 것 같고, 세 번째, 제가 기존에 쓰던 마우스들에 비해서 센서가 튜닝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랄까 기분 탓인지 몰라도 좀 빠릿빠릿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그네슘이라서 튼튼하다. 근데 단점, 제 개인적인 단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비대칭 마우스를 씁니다. 왼쪽은 움푹 들어가고 오른쪽은 평평한 이런 느낌이라서 손에 꽉 차는 느낌이 이게 좋아서 이 마우스를 쓰는 건데, 요거는 너무 작다 보니까 비어. 그래서 이거는 적응하는데 좀 걸릴 것 같고요. 두 번째, 마우스가 가벼운 게 장점인데 단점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에임이 너무 날아다녀. 무거운 마우스를 썼던 분들이라면 이 마우스로 바꾸면 순간적으로 적응을 못할 수 있다. 너무 가벼워서. 세 번째, 우리 로블록스가 어린 친구들이 많은 게임이잖아요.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 진짜 본인이 저처럼 마우스를 모으는 취미가 있거나 아니면 FPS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들, 그리고 돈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추천드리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뭐 그냥 괜찮은 마우스들을 사고 싶다, 가격도 싸고 그런 것들은 진짜 찾아보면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런 마우스들을 찾으면 되고, 이 마우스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이 마우스 사지 마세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마우스는 잡았을 때 본인 손에 맞아야 돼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제 손에 안 맞아서 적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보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보시면 이게 12만원이에요. 이게 20만원이고 싸요. 근데 제 손에 딱 맞아서 이거 쓰고 있는 겁니다. 무조건 가격이 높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가격이 높아도 본인 손에 안 맞으면은 말짱 꽝이다. 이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내돈내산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저 마우스는 광고 주시면 감사히 잘 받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마우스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자주 바꾸는 사람으로서 내돈내산입니다. 아, 참고로 이거는 팔토시입니다. 원래 여기까지 오는 건데 저는 팜토시로 샀습니다. 그래서 손목밖에 안 와. 이게 저는 팔까지 오는 걸 좀 불편하기 때문에 있으면 나름 괜찮다. 이거 있으면은 FPS 게임 할 때는 마우스패드 쓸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유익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 유바 개바 바이바이. 호!